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시편 백삼 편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 성경 팔백칠십칠 면 시편 백삼 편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 찾으셔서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절 봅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고.
오 절 같이 보겠습니다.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인생에 축복의 말씀이 되기를 먼저 소망합니다. 우리가 본 이 시편 백삼 편 말씀은 시편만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 삼분의 이 지점 정도에 와 있는 말씀이 되어지죠. 시편 백오십 편을 다 다윗이 쓴 것은 아닙니다만은 백삼 편 정도 되어지니까 상당히 많이 진행되어 왔다라는 것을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그 가운데에서 오늘 우리가 백삼 편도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다윗이 고백하는 것이 무엇이냐? 감사, 찬송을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윗에 대해서 말씀할 때 늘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윗은 성경의 대부분의 인물들이 그렇긴 했습니다만은 다윗 역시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다. 여러 우여곡절이 많은 인생을 살았던 삶이 바로 다윗이라는 인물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튼 그의 여러 인생, 그의 전 인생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에 임재하셨다는 그 사실 앞에 다윗은 그것을 떠올리며 지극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감사, 찬송, 믿음의 고백을 드립니다 라고 그렇게 본문에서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고백이 다윗만의 고백이 아닌 기록된 말씀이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다윗처럼 여러분들도 너희들도 이와 같이 하나님을, 여호와를 송축하라. 믿음의 삶, 믿음의 인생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도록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권면해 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 절씩 말씀을 묵상하듯이 한번 이 시간 잠시나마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일 절 전반부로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다윗이 자신의 영혼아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신을 향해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그렇게 찬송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수많은 시편들 속에서 늘 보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다시 말씀을 드리면 늘 언제나 그의 인생 삶 속에서는 하나님께 감사 찬송하는 삶을 살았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그런데 백삼 편 오늘 본문에 와서도 다윗이 그와 같이 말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내 인생을 바라볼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함이, 하나님 앞에 찬송함이, 하나님을 송축함이 여전히 제게 있어서 모자란 것 같습니다. 더 많이 더 크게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 송축하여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여전히 송축함이 모자라는 것, 것 같습니다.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절 시작하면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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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다윗이 그러한 믿음의 자세로 믿음의 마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파란만장하고 우여곡절 많았던 다윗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인생 그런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그는 하나님을 올리며 믿음의 고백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송합니다. 하나님께 송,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다윗이 그랬다면 오늘 우리는 어떠해야 하느냐? 다윗처럼 살지 않기 때문에, 다윗처럼 우여곡절이 없기 때문에, 다윗처럼 파란만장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별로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 할 게 없어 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까?
다윗 이상으로 어쩌면 우리는 더 큰 은혜를 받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한편으로는 다윗보다 더 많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우리는 다윗보다 훨씬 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송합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드려야 하는데, 정작 나의 삶은 우리는 어떤 모습인가? 그것을 오늘 백삼 편 본문은 시작하면서 권면해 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겁니다. 시편 칠십일 편 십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더욱 더욱 연거푸 두 번씩 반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소망이라고 하는 이 말은 언제 사용하고 있습니까? 소망이 넘칠 때, 희망 속에서, 소망 속에서 나는 소망을 품고 살아갑니다 라고 표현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희망이 없을 때, 소망이 없을 때, 낙심될 때, 절망 속에서 비로소 쓸 수 있는 단어가 소망 아니겠습니까? 그랬다는 거죠. 절망 속에서도 절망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낙심 가운데에서도 낭만 가운데에서 낙심과 낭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나는 소망을 품고 살아가리라. 우리 또한 어떤 삶의 형편에 놓였을지라도 하나님을 송축하며 소망을 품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일 절 후반부의 말씀에 보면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이제는 이렇게 바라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윗 자신의 전 존재를 통해서 하나님을 송축하라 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거죠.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무엇이요? 내 육신과 혼과 영, 전 존재가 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송축해야 한다. 지정의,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감정이, 의지가, 재능이, 생각이 무엇이든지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송축해야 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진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송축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배라고 하는 말로 바꿔서 생각해보면 어떻게 예배하라, 예배를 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라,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예배를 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모든 것을 다 합하여 오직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예배하라, 하나님을 송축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절 말씀입니다. 다시 다윗 자신의 영혼을 향해 외치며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하나님을 송축하고 또 하나님의 모든 은택을 잊지 않는 것이 다윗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권면해 주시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다윗은 그랬습니다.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 은혜를 기억할 때마다 자신의 마음의 심령의 감동이 북받쳐 올라왔을 겁니다. 왜 찬송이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분명 자신을 향해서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스스로 고백하고 있습니다마는 우리에게 권면해 주는 말씀으로 보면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은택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라고 하듯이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근본적인 부패하고 타락한 본성으로 인해 하나님의 은택을 사람들은 자주 잊어버리기 때문이라는 거죠. 사람의 특성이 하나님의 은택을 너무 쉽게 잊어버린다는 겁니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원수는 물에 새기고 은혜는 돌에 새겨라 라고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원수는 돌에 새기고 은혜는 물에 새기는 것이 사람의 특성이 아닌가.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조차도 물에 새기고 은혜와 반대되는 불평과 원망 이런 것들은 돌에 새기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것을 생각나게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다르게 말하면 배은망덕한 인간의 모습. 그러한 본성을 다윗 자신은 깨달았기에 스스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택을 잊지 말자, 잊지 말자. 그리고 우리에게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택을 잊어서는 안 된다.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들은 광야에서 엄청나게 하나님의 많은 은택을 입고 살았습니다. 당연히 불평하고 당연히 불편하고 힘든 곳이 광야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 원망이, 왜 불평이, 힘든 게 왜 없었겠습니까? 그럼에도 그게 못지않은 하나님의 엄청난 은택이 광야 가운데 있었습니다. 광야에서만 그랬습니까? 광야는 불평할 수 있다고 넘어가고 원망할 수 있다고 넘어가, 넘어간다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는 저들은 어떠했습니까? 거기에서조차도, 약속의 땅에서조차도 저들은 원망 불평합니다. 언제 우리가 하나님의 은택을 입었냐는 듯이 광야는 늘 힘들었고 늘 불편했다라고 생각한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전혀 없는 것처럼 약속의 땅에서조차 이스라엘 백성들 저들은 원망하고 불평하였던 그러한 모습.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우리의 선택이어야 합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좋을 때 감사하고 그렇지 못할 때 원망하는 것이 우리의 선택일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광야에서도 찬송하고 약속의 땅에서도 감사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도리요 어쩌면 의무 아닐까 싶습니다. 이어지는 본문의 말씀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은 다윗 자신의 삶 속에서 받은 은택들을 하나씩 하나씩 나열해 놓고 있습니다. 다시 삼 절 말씀에 이르기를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다시 다윗은 묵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어떤 죄악을 저질른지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수치스럽습니다. 부끄러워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감히 말할 수 없을 정도인 자신임을 깨닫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신은 그럴지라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모든 죄악을 어떻게 해주셨다고요? 다 사해 주시더라. 놀라운 은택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의 죄를 어떻게 여기셨다고요? 동이 서에서 먼 것과 같이 그의 죄를 자신에게서 멀리 옮겨주실 만큼 긍휼의 하나님. 그것을 다윗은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찌 은택 아니겠느냐는 거죠.
그리고 다시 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다윗의 삶 속에서 인생에서 수많은 고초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파멸의 위기에서 하나님은 그를 매번 건져 주셨다는 거죠. 끈질기게 끈질기고 잔인하였던 사울 왕의 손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로 그를 올려 주셨습니다. 왕이 된 뒤로는요, 아들 압살롬이 괴롭힙니다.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 속에서도 건져 주셨습니다. 수많은 원수들이 그를 죽이려 했지만 하나님은 그때 그때마다 그를 건져 주셨습니다. 그리고 긍휼로 그에게 관을 씌워 주셨습니다. 다른 어떤 것도 그를 해하지 못하게 지켜주셨습니다. 보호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어찌 하나님의 은택이 아니겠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오 절 말씀에 이르기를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자신의 모든 소원을 생각하면, 생각해보면 들어주셨고, 그래야 해서 다윗, 다윗의 자신의 후손 가문을 영원하게 영원히 지속된 복으로 채워주셨음을 고백합니다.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해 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어떻게 새롭게 해 주셨냐라고 표현하냐면 독수리같이 새롭게 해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독수리가 나이가 많아서 병들고 지치면 샘을 찾아간답니다. 그리고 그 샘에서 목욕을 하면 새롭게 힘을 얻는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독수리의 새롭게 됨이라고 하는 오늘 본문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연상할 수 있습니다. 성도인 우리는 부활의 신앙을 갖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늘 언제나 새로운 소망의 삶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소망의 삶은 힘들어도 지쳐도 다시 일어서는 것이 소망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드리는 찬양 가사 가운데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마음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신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단순히 내 어려운 형편을 아시고 주님이 나 대신 간구하시고 나의 위로자 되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내 안에 주의 성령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게 해 주시옵소서, 제가 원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라고 하는 신앙 고백과 같은 구절 말씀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성령의 인도함 없이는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성령 충만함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성령이 내 안에 계셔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다면 우리는 성령으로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된 것이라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언택이라는 이 단어를 다시 한번 묵상해 봅니다. 살펴봅니다. 언택이라고 하는 것은 은혜와 덕택을 합쳐놓은 말입니다. 그럴 때에 택자를 먼저는 못택자, 연못할 때 못택자를 씁니다. 그러면 언택이라고 하는 것은 은혜의 연못이라는 거죠. 다윗은 그랬을 겁니다. 우유곡절, 파란만장, 여러 가지 많은 다양한 그러한 인생살이 가운데에서 그럼에도 하나님의 언택을 놓칠 수 없었다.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의 연, 연못이 나에게 가득 채워져 있었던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의미에서 언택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은혜의 연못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의 연못이 가득 채워 흘러 넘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의 연못이 차고 흘러 넘치기를 소망해 봅니다.
또한 두 번째 택자로는 윤택할 때 택자, 빛나다, 윤기가 나다라고 하는 그 택자를 씁니다. 말을 생 은택이라고 하는 말을 다윗을 대비해서 생각해 보면 다윗은 그랬다는 거죠. 은혜와 하나님의 은혜와 득택으로 내 인생이 반짝반짝 빛이 나게 되었습니다. 윤이 나게 되었습니다. 다윗의 인생은 그랬습니다. 그동안 살아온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었다는 거죠. 다윗은 모든 은택을 잊지 말라라고 당부하면서 동시에 여호와를 그래서 송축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다윗으로 하여금 무엇이 그에게 그를 송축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으며 그 모든 것이 은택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다윗의 평생에 잊지 못했던 은택이란 자신이 왕이 되어서 부자가 되어서 권력을 잡아서 출세해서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은택이라고 고백했던 것일까요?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하시고 고치시고 구속하시고 씌우시고 만족케 하시고 새롭게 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이 모든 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택을 입은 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총이 아니냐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무엇이냐면 이 모든 것들 사하시고 고치시고 구속하시고 씌우시고 만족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것이 다윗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그저 주신 것 때문에 내가 받아 누리는 것이다. 그래서 은택이다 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다시 묵상해 보면, 다시 하나씩 하나씩 읽어보면 현재 진행형으로 쓰여져 있다는 겁니다. 지금 사해 주시고 지금 고쳐주시고 지금 구속하시고 지금 씹어주시며 지금 만족케 하시고 지금 새롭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이와 같이 읽으면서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것이 지금만 현재 진행형으로 되어지는 의미가 아닌 어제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내일도 그럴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사해 주시고 지금 고쳐주시고 지금 구속하시고 지금 씹어주시며 지금 만족케 하시고 지금 새롭게 해 주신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택의 진행형으로 내 삶은 충만케 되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은택들을 우리도 늘 기억하면서 모든 찬양과 감사로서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여러분들의 삶, 여러분들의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축복합니다.